자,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제가 새로운 공격수를 좀 이제 구매를 했습니다. 이거를 구매를 한 거는 제가 팀에 필요할까가 아니라 개인적으로 너무 궁금해요. 얼마 전에 제가 스쿼드를 맞추는데 이게 어떤 팀의 단일팀에 들어가는 공격수라서 제가 구매를 했는데 생각보다 너무 잘 빠졌고 지금 메타에 괜찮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드는 거야. 그래서 보니까 얘가 포를란이랑 굉장히 비슷한 느낌인 거예요. 예, 포를란이 이제 세 가지 버전이 있잖아요. 이번에 나온 히어로 포를란, 그 다음에 이제 트로피 포를란, 작년에 나왔던 히어로 포를란 이렇게 있었는데 이 포를란이랑 좀 비슷한 느낌입니다. 양발에다가 룰렛에다가 5피트 11인치에다가 공격활동량, 수비활동량도 놉놉이잖아요. 이렇게 두 개는 놉놉이고 얘만 노뽀잖아요. 그래가지고 사실상 놉놉이라고 봐도 되고, 개인기도 일단 5성이란 말이에요. 지금 이제 많은 유저분들이 쓰시는 개인기 중에 하나가 플립플랩인데 플립플랩이 사용이 가능한 공격수입니다. 그래가지고 제가 이게 진짜 궁금해서 이 선수를 한번 지금 사와봤거든요. 이거를 제가 한번 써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어떤 공격수냐면요, 피르미누입니다. 이번에 새로 나온 피르미누 있잖아요. 피르미누 6진해봤자 가격이 274억밖에 안 해. 가격이 274억밖에 안 하고 7진은 제가 걸어놨는데 구매는 안 되지만 640억 정도 하긴 하는데 일단은 6진은 그냥 구매가 됐어요. 이거 걸어놓자마자 하루 만에 구매가 된 정도로 일단은 카드가 좀 있는 것 같아요. 서버에 이거는 어느 정도 있는 것 같습니다. 121 6진에 247억밖에 안 하는 피르미누 6진이고요. 스탯도 굉장히 나쁘지 않아. 228, 226, 229, 237, 226. 스탯이 상대적으로 포를란한테 밀리기는 해요. 보면은 포를란이 123 기준 했을 때 214, 뭐 219 뭐 이 정도 나오는데 얘는 204랑 202밖에 안 나오긴 하거든요. 근데 가격 차이가 어마어마하게 나잖아요. 그러니까 얘가 지금 영진가가 250억인데 피르미누는 육진이 저거 가격이랑 똑같단 말이죠. 그래서 피르미누가 일단 굉장히 궁금해서 구매를 했고, 제가 오늘 이 피르미누 같은 경우는 이제 여러분이 쓰시는데 뭐 여러분이 강화랑 각성이랑 이런 게 높으신 분들은 보면 아닐 거란 말이에요. 만약에 이거를 진짜 관심 있게 보시는 분들은. 그래서 강화랑 각성도 그렇게 높게 달지 않고 이거를 오늘 한번 써보도록 하겠습니다. 포를란이랑 비슷한 느낌을 위해서 playmaker를 빼고 라인 브레이커를 달아줄 건데 121에 라인 브레이커가 누가 있나요, 여러분? <laughs> 121에 라인 브레이커가 누구 있죠? 121. 아, 부트라가 있어? 아, 부트라. 오케이. 부트라를 사가지고 부트라 매겨서 라인 브레이커까지 한번 달아줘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포를란, 아, 정보 감사합니다. <laughs> 라인 브레이커까지 달아주고 그 다음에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강화랑 각성은 딱 한 이 정도, 8강 24특훈, 8강 24특훈 정도 달아가지고 한번 써보도록 하겠습니다. 요새 개인기 중에서 진짜 괜찮은 개인기가 이 플립플랩이 진짜 괜찮은 개인기잖아요. 라크로케타급으로 정말 괜찮다라고 평가를 받는 개인기인데 이거를 쓸 수 있다는 것만으로도 일단은 엄청난 메리트인데 양발잡이란 말이에요. 그러니까 지금 우리가 보면은 스트라이커에 양발이면서 플립플랩이 되는 카드가 없어. 그러니까 셰바도 안 돼.
세바도 4성이고 그나마 뭐 반바 이런 거고, 아니면 차범근님 뭐 이런 정도로 올라와야 되고, 가격이 싼 애들 중에서는 진짜 없단 말이에요. 아, 개인기 5성으로 그냥 설정하라. 오케이, 천재인가? 양발잡이에다가 100억이 안 넘으면서 플립플랩이 활용 가능한 공격수가 없단 말이에요, 지금 우리 게임에. 그나마 클라위 같은 게 있기는 한데 이거는 이제 좀 스탯이 많이 밀리죠. 118, 뭐 117 이런 거 사기엔 좀 밀리니까 제가 한번 이번에 새로 나온 피르미누를 써보도록 하겠습니다. 오, 진짜 거의 유일무이해. 내가 그래서 너무 신기해가지고 써보고 싶다라는 생각이 든 것도 있어. 8강이랑 24특훈 정도만 달아줄게요. 일단 피르미누 써볼게. 나도 이거를 써보지는 않아가지고 일단은 주어진 것만 봤을 때는 괜찮다라고 판단이 들었는데 또 써봐야 되겠죠? 그래가지고 일단은 이렇게 달아주고 한번 스탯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6진 8강 24특훈, 가격은 240억밖에 안하는 피르미누고요. 가속 질주는 240 정도 나오고, 결정력 282, 슈팅력 275, 위치선정 284, 드리블 294 이 정도 나오고요. 제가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라인 브레이커도 한번 달아보도록 할게요. 포를란 쓴다는 느낌처럼 라인 브레이커 한번 달아주고 이렇게 해서 한번 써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파운더스도 나쁘지는 않았어요. 근데 파운더스는 또 양발이 아니었는데 이번에는 또 양발로 버프가 된 거잖아. 그치, 가속이 안 올라가는 121 포를란. 맞지. 막스맨이 아니고 결정력 스킬 부스트인 포를란이라고 보면 되지 않을까? 자, 가보도록 할게요. 우리 잠보랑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렇지. 한번 꺾어주고, 그렇지. 여기서 파워슛. 슈팅력이 안 올라가는 게 흠인가 역시? 근데 체감은 역시 나쁘지 않은데 8강에 24특훈이면은 팀에 있는 모든 애들 중에서 가장 낮은 특훈과 가장 낮은 강화 등급이잖아요. 여기서 들어가는 척 하다가 아예예예 버텨봐. 그렇지. 슉슉슉슉슉슉 플립플립. 그렇지. 어우, 진짜 체감은 괜찮아요. 체감은 괜찮은데 내 선수 아니야. 그냥 뭐야 이거 공 두고 가셔. 선생님 공 두고 가셨어요. <laughs> 아니 개인기 하시는데 그 공을 두고 가시면 어떡해. 와, 개느린데요 여러분? 아니 열리면 뭐해, 받지를 못하는데. 아, 안되겠다. 이거 리뷰용으로 좀 확인 좀 해보자. 뭔가 나의 기대치에 만족을 못하는 느낌? 아니 씨, 선수들 저렇게 무식하게 차는 공격수가 있다고. 방금 자리는 잘 잡았는데, 야, 이거는 돈나가 잘 막은 게 아니라 이건 돈나룸마를 저격해서 때리는 슛 같은데요? 이게 라브가 있어서 쭉쭉 들어가긴 하네요. 예, 라브 달아주니까 쭉쭉 들어가긴 한다. 그러니까 자리는 잘 잡아. 못 넣어서 그렇지. <laughs> 약간 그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말 걸지 말아봐. 아, 나 씨. 야야, 파워슛 각 좀 줘봐봐. 아우, 나 파워슛 오늘 하나 넣어야겠어. 진짜 화딱 지나서 그런데 하나는 성공해야 내가 오늘 잠을 잘 수 있을 것 같아요.
아유, 내가 내려줘야 돼? 플립플랩 하고 감 파워슛. 아니, 제가 못 차고 있는 건 아닌 것 같아요. 제가 반페르시로 저런 식으로 골 많이 넣었거든요. 결정력 높아요. 280 나와요. 뭐야 이거. 오우야, 닉 포프 뭔데? 아니 근데 진짜 닉 포프 뭐냐. 그냥 이거 리뷰 바꿀게요. 안녕하세요 여러분, 닉 포프 리뷰입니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야, 차보자. 여기서 이쯤 나와서 차보자. 차보자. 아니야, 오히려 요새 파워슛이 멀면 멀수록 잘 들어가는 것 같거든요. 가자. 야, 이번에 넣어야 돼. 이거 진짜 넣어야 돼. 와, 결국 이것도 아크서클 주변 와서 차야 되네요. <laughs> 나 방금 슈팅 개수 지금 저거 보면서 지금 할 말을 잃었어. 저 중에서 지금 파워슛 한 개 성공한 거잖아요. 아무튼 네, 이렇게 좀 써봤습니다. 이번에 신규로 나온 호베르토 피르미누를 좀 써봤는데요. 약간 포를란이랑 좀 많이 다르네요. 저는 포를란이랑 좀 비슷한 느낌을 기대하고 이 카드를 구매를 해왔는데 뭔가 아쉽다 그래야 되나? 아, 슈팅력이 275면 절대 낮은 편은 아니거든요. 포를란 특유의 약간 그 중거리 슛 빠따 힘이 안 나온다고 해야 되나요? 그게 좀 아쉽네요. 예, 그게 좀 아쉬운 것 같고요. 장점이라고 한다면은 체감이 괜찮다는 거? 약간 드리블 플레이 안쪽에 들어와가지고 아크서클 주변에 와서 감아차는 플레이라든지 이런 거를 선호하시는 분들한테는 괜찮은 것 같은데, 시원시원한 플레이를 좋아하시는 분들한테는 조금 답답하실 것 같다는 생각이 좀 듭니다. 포를란 같은 경우는 이제 여러분도 아시다시피 뭐 감아차기라든지 드리블이라든지 이런 것도 괜찮고, 그 다음에 파워슛도 괜찮잖아요. 근데 오늘 써본 피르미누 같은 경우는 파워슛은 일단은 굉장히 좀 아쉬웠습니다. 그래서 피르미누를 권해드릴 만한 분들은 어떤 분들이냐면, 나는 약간 이런 드리블, 플립플랩이랑 룰렛이랑 이런 것만 있으면은 충분히 나는 발로 잘 만들어낼 수 있다 하시는 분들은 피르미누 쓰시는 거 괜찮거든요. 올라가면서 그냥 시원시원하게 파워슛을 노려보는 거, 그 부분에선 좀 많이 아쉬웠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피르미누 이렇게 써봤고요. 이거는 한번 눌러보도록 하겠습니다. 뭐야, 진화재료를 못 사는데 뭐야 이거 왜 이렇게 구매 대기가 많아? 자, 아무튼 오늘은 이 정도에서 공격수 넘어가고요. 제가 또 이제 가성비 공격수 한번 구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또 궁금한 공격수가 있기는 있거든.